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울산에서도 고3 수험생과 고교 교직원들에 대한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본격적인 방학철을 맞아 학원 등 학교 밖 방역 관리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보도에 주아랑 기자입니다.
백신 접종을 위해 예방접종센터를 찾은 고3 수험생들. 백신 접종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교차합니다.
맞기 전에는 부작용 있을까 봐 좀 무섭긴 했는데 그래도 맞고 나니까 수능 전까지는 안전할 것 같아서 안심이 돼요.
울산 지역 고3 수험생과 고등학교 교직원 15,000여 명에 대한 화이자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지역 6개 접종센터에서 이달 30일까지 1차 접종이, 2차 접종은 3주 뒤인 8월 9일부터 20일까지 진행됩니다. 접종 후 이상 반응이 생기면 최대 2일간 출석으로 인정되고 그 후에도 진단서 등을 첨부하면 질병 결석으로 처리됩니다. 접종일에 건강 상태가 좋지 않거나 불가피한 이유로 접종이 어려울 경우엔 지정된 예방접종센터를 통해 재예약도 가능합니다. 앞서 보건 특수교사 등 4,800여 명에 대한 1차 접종이 완료된 가운데 나머지 교육 돌봄 인력 12,000여 명에 대한 접종도 28일부터 진행됩니다. 한편 방학을 맞아 학교 밖 감염 우려가 커지면서 만 50살 이하의 학원과 교습소 종사자 6,300여 명이 오는 26일부터 화이자 또는 모더나 백신을 차례대로 접종합니다. 또 미처 신청하지 못한 종사자에 대해선 내일까지 추가 접종 신청을 받습니다.
학원발 집단 감염이 생기지 않도록 학원 종사자들도 우선 접종하고 그리고 학원 방역에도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독려하고 있습니다.
또 이달 말까지 학원과 교습소 종사자 전원에 대한 선제적 검사도 진행됩니다. KBS 뉴스 주아랑입니다.